이게 뭐야?
오늘 먹방 할 거.
그게 먹방이야?
어. 아.
어머?
아, 힘들어.
어.
자, 공개하겠습니다.
넌 먹는 거만 아니야, 봐. 아, 뭐?
으짜. 눈 감아봐.
알았어.
어.
있다!
아니, 우리 희양 여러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뚜루루루뚜. 우, 얘를 그래서 한번 이렇게 딱 덮어주고 또 반대로 쭉. 야. 자, 여사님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네.
포장이 이따시만해. 쇠소리가 났어. 감자칩은 아닐 테고 이제. 쿠키?
어, 뭐 어떻게 보면 관련 있을 수도 있지.
그래?
굽는 거니까.
굽는 거야?
어.
베이커리?
그치, 베이커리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쇠 들어있어?
굽는 기계니까.
이 새끼 먹방이라며.
그래, 만들어서 먹을 거야. 자, 뭘 만들었지? 눈 떠주세요.
이거 뭐야? <laughs> 야, 나 붕어빵 장사해야 되겠다. 이런 것도 팔아? 야!
붕어빵 찾는 곳을 너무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또 찾기도 힘들고 이래가지고 붕어빵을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으려고 붕어빵 기계를 그냥 통째로 샀어요.
응, 응, 응.
아. <laughs> 그래서 자, 재료!
정신 나간 새끼.
재료는 요 또 요 상자에 있습니다.
아, 이게 이게 이거야?
짜잔! 반죽.
야, 팥은, 팥은.
팥도 있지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좋은 세상이야 이거. <laughs> 야, 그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어, 팥. 이게 밀가루 반죽이고 얘는 슈크림, 얘는 팥.
응.
그리고 아직 재료가 끝난 게 아니에요.
또 있어?
네. 자, 초코잼하고 딸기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거 어디다 쓰는데?
그래서 팥도 들어가고 슈크림도 들어가고 초코잼도 들어가고 딸기잼도 들어가는 딸기잼 붕어빵, 초코잼 붕어빵, 슈크림 붕어빵, 단팥 붕어빵 네 가지 맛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야, 신기하다.
네. 자, 그러면은 세팅이 다 완료가 됐으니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응. 근데 야, 이 판을 뭘로 뒤집어?
어?
이 뜨거운 거를 손으로 뒤집어?
아, 손잡이?
뜨거운데 쇠를.
오, 요 안에 있네.
그래?
어, 손잡이가 들어있네.
그렇지. 이 뜨거운 걸 어떻게 뒤집어?
어, 그지. 그치.
어? 아, 불량이야 이거. 아, 아 손잡이 헛돌아.
어?
아니야? 자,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어요. 자,
실세 만드니까 조그맣게 구멍을 뚫어. 조그맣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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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네 눈만하게.
깔끔하게. 내 눈만 하게?
요지를 다 콕 쑤셔.
아, 요지 정도는 아니다, 내 눈이.
<laughs>
요지는 아닌 것 같은데? 내 눈만 하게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주 존만하게, 아주 존만하게 물 쭉쭉 흘러 그거.
내가 이거 부으면 엄마가 슈크림 넣으세요.
알았어. 꼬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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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랑지.
오. 알았어, 알았어.
꼬랑지부터, 코너부터, 코너부터.
너무, 너무 존만하게 잘라서 안 나와.
아니요, 막 흘러 이거. 자,
음? 안 나와.
엄마, 엄마, 엄마!
아! 아! 아, 이거 왜 위에서 나와?
아, 내가 내가 그거 할게.
어? 아, 엄마가 이거 해.
이거래. 이씨.
아.
아, 나 이거 또 떨어져. 이거 또, 또 잡아.
어, 어, 잘랐어, 이거?
그럼
어.
이렇게 하고 슈크림 짜는 거야.
슈크림이 쉽다. 히히.
쟤를 엎어. 확 엎어야 돼.
이거는 일단은 연습용. 그 다음부터 이제 깔끔하게 진짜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아까 뭐 하다가 막 터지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만드는 법을 알았으니까 진짜 제대로 한번 만들어보자.
응. 바로 할 수 있다. 응.
꼬리까지 확실하게 채워줘야 돼.
응. 그래야 돼.
붕어빵 먹는데 꼬리가 안 채워져 있으면은 진짜 사기당하는 기분이야.
가생이도.
덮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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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줘.
아니, 대가리도 막 나와. 자자자자, 이제 이제 성공작 같아.
야, 이거지, 이거지. 야, 자, 이번 건 진짜 구석구석 속 꽉 차고 완전 바삭하게 만들어보자.
잘했을 것 같아. 진짜 잘했을 것 같아. 응.
아, 근데 이게 고장난 게 아닐 수도 있겠다.
그러면.
붕어빵 장사하시는 분들은 판을 계속 수시로 뒤집잖아.
응.
아래만 열이 가해지니까. 근데 얘는 양옆이 다 가해지거든요. 불이.
그럼 우리 안 뒤집어도 되는 거야.
어, 안 뒤집어도 돼. 그래서 얘만 하나만 왔다 갔다 뒤집으라고 손잡이가 돌아가게 돼 있는 거네. 와, 나 근데 진짜 이게 그래서 나는 고장난 줄 알았는데 고장난 게 아니었네. 처음으로 뭘 샀는데 고장난 게 아닌 것 같은데? 해외 배송했는데. 어.
<laughs> 맞아, 너 맨날 포장난 거잖아.
와, 씨. 나 이거 또 고장난 줄 알았거든, 손잡이. 붕어빵은 뭐야? 겉바속촉이야.
겉바속촉?
겉바속촉 몰라?
아니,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그래, 붕어빵은 겉바속촉이야. 그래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오래 있어보자.
어, 빨리 끊어 이제!
아이, 겉바속촉. 자, 이번엔 팥.
짜잔!
팥을 만들어 볼게요. 아, 얘 약간 비주얼이 조금
똥 싼 것 같아.
개똥 같은데.
<laughs>
<laughs> 약간 개똥 같은데?
내가 덮을게.
봐봐.
짜자자자. 아직!
아니, 아까 보니까 한쪽으로만 중력 때문에 열이 더 많이 밀착돼서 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자,
와우! 먹자! 야, 끝내자!
이건 끝났다, 진짜 이거는.
예.
야, 이건 끝났다.
진짜 끝났어! 와!
우와. 황금! 어, 황금 잉어빵이 완성이 됐습니다. 개봉박두.
와!
우와! 브라보, 브라보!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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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진짜 잘했어!
와, 이게 통통한 딱 요렇게 만들어야지. 야. 자, 이번에는
알겠지?
아, 딸기잼 맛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기대돼, 그거.
일단 이거 부어줄게요.
실력이 날로, 날로 번창을 해.
그지? 발전된 게 보이지?
일취월장을 해.
일취월장.
으, 좋아, 좋아.
자, 수저 주세요, 수저.
빨리!
그만 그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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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나 옷 봐봐.
두 번만 했다가는 세탁기가 울겠다. 아이고.
이게 여러분들 비교샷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처음 만든 거. 이게 처음 만든 거고, 와, 차이 나죠?
세 번째 거 보여줘야지.
이거 봐, 와, 씨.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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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반대쪽도 확인해야지.
꺼내 꺼내 꺼내.
야, 자, 여러분들 딸기잼 붕어빵 완성.
와!
어, 야, 딸기, 딸기 터지는 거 봐.
딸기잼이 막 나와.
잠깐만, 와, 딸기잼 막 나와. 잠깐만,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맛있겠다. 딸기잼 터지는 거 봐. 와, 미쳤다 이거.
이야.
와, 됐어. 와, 미쳤다. 자, 이제 초코잼만 만들면 돼요.
빨리 놔야 돼, 빨리.
자, 이게 완성이 되는 동안 우리 이제 다 치우고 먹을 세팅을 해봅시다. 자, 자, 봅시다.
아, 미쳤어 이거는.
우와, 이거 완 진짜 갈수록 실력이 는다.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기하다. 짜자잔!
짠.
완벽해 완벽해. 어우, 너무 잘생겼어.
잘생겼지, 그지?
응.
아, 나 같아, 그지?
아니?
음.
야, 진짜 잘생겼어.
나처럼, 그지?
응.
어, 아니, 아, 너무 이쁘다.
아니. 응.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엄마 안 닮아서. 얘는 초코, 얘는 슈크림, 얘는 엄마가 좋아하는 팥,
초코. 응, 난 팥이 제일 좋아.
팥, 얘는 딸기.
우후.
자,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 무슨 맛부터 먹어볼래?
딸기 먼저 먹어보고 싶어.
딸기?
어.
오케이. 자, 딸기.
엄마.
왜? 나도.
붕어빵이 아닌데?
진짜? 와, 이 딸기 보여요? 딸기 육즙?
신선하지? <laughs> 아.
어? 어? 야, 이거 딸기 와플인데? 안에 딸기 봐. 보여?
응.
와.
미쳤어. 너무 맛있다.
음.
음.
일단 딸기 대성공.
음.
그 다음에는 슈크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았어.
이번 내가 먼저. 아, 어르신 먼저. 예. 음, 역시 슈크림은 국룰이지.
음. 붕어빵의 기본이야.
킹크림. 와.
진짜 겉바촉소야.
겉바촉.
겉바촉.
<laughs> 겉바촉속은 뭔데? 겉은 바삭하고 촉촉한 속이에요. 겉바촉속.
그래.
응.
맞잖아.
어, 맞아, 맞아. 야, 겉바촉속이네.
음.
자, 우리 또. 근데 얘는 요즘 젊은이들이 팥을 안 먹는 친구들이 많아.
그래?
어.
나는 팥이 제일 좋은데.
팥. 음. 팥은 그냥 진짜 오리지널.
음, 역시 이거야.
클래식이지, 클래식.
거짓말 일도 못하고, 아, 너무 행복해. 맛있어, 이거.
팥이 제일 맛있어, 엄마 지금까지.
나는 팥이 좋아.
오케이.
응.
엄마 지금까지 현재 일 순위 팥입니다. 여사님 다 드시면 이제 진짜 궁금하다. 초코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초코 보여요, 이게?
근데 생김도 완성품이야, 이거.
아, 이야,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
아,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자, 가봅시다.
음. 나가 아가맹이 먼저 먹을래.
어? 난 초코가 일 위.
그래?
어. 네.
나 이거 기대 안 했구나?
어?
기대 안 했구나?
어.
이상한데? 이제 갈 것 같은데?
음.
음.
따뜻하게 초코를 먹으니까 더 뭔가 달콤하고 핫초코를 같이 빵이랑 곁들여 먹는 느낌?
그치? 음.
역시 초코는 따뜻해야 돼요.
야.
네. 이거는 많이 만들어 먹지는 마세요.
응.
음, 몸에 그렇게 좋진 않으니까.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집에서 해 먹으니까 진짜 좋다.
네. 엄마 이제 심심할 때마다 이거 만들어 먹겠네?
이거 엄마 심심해 해먹을 것 같아. 붕어빵 이제 안 사 먹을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엄마가 이거 갖고 한 번은 내가 봉사활동을 나가봐야겠어.
그래, 내가 사실 그거에 제안하려고 이걸 산 거야.
그래?
응.
경로당 같은 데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내가 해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
어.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봉사활동 하러 갈 때 이거 해서 만들어 드리자고.
응. 그러니까 너도?
응.
너도 갈래?
응.
진짜? 알았어.
Song in my head.